상추, 몸에 좋은 채소라고만 알고 계시죠? 그런데요, 약 드시는 분들은 상추도 조심하셔야 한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? 괜히 드셨다가 몸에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. 첫째, 갑상선 약 드시는 분들. 상추에 있는 어떤 성분이 갑상선 기능을 더 떨어뜨릴 수 있대요. 둘째, 심장 약 드시는 분들. 특히 심장 박동 조절하는 약 드신다면 상추의 많은 칼륨이 심장 리듬에 영향을 줄 수 있답니다. 셋째, 혈액 묽게 해주는 약 드시는 분들. 상추에 많은 비타민 K 성분이 그 약의 효과를 약하게 만들 수 있어요. 저희 어머니도 심장약 오래 드셨거든요. 몸에 좋은 채소도 약과는 궁합을 따져봐야 하더라고요. 혹시 지금 말씀드린 약 드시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상추 자주 드시지 마세요. 괜히 건강 챙기려다 오히려 힘들어질 수 있으니까요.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시고 우리 부모님, 지인분들께도 공유 꼭 해주세요. 같이 건강하게 나이 들어요.